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색 베란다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 꽃님들 관리하시느라 좀 바쁘시죠? 오늘도 모두 모두 반갑습니다. 겨울꽃입니다. 그냥 구경 한번 해보세요. 삽목한 지는 1년 훨씬 넘었습니다. 내년 봄 되면 삽목한 지 2년 됩니다. 가운데에는요 색상이 틀립니다. 가운데에는 연핑크로 꽃을 피워주고요. 라인에는 노랑이입니다. 잎순이 엄청 파릇파릇합니다. 아주 건강해요. 매우 건강합니다. 제가 관리하는 아이들 중에서 최고로 건강한 아이입니다. 큼지막한 화분에 묵은둥이를 가운데 심고 라인에는 삽목으로 해서 심은 아이들이요. 올해 꽃을 2년째 피워주고 할 겁니다. 그러니까 삽목한 지는 2년이 안 됐습니다. 내년 봄 되면 2년째 됩니다. 아이들이요. 저희들이 알아서 잎순 정리를 딱 해버렸습니다. 한 잎, 두 잎 끊어주지 않고 그냥 저희들이 알아서 새순을 올리지 않고 딱 마감을 시킨 것 같습니다. 여기 유일하게 한 아이만 손톱만하게 새순을 머금고 있습니다. 꽃눈이 지금 자라고 있네요. 자, 가까이 확대를 해서 보이시나요? 꽃눈입니다. 아주 먼지만하게 꽃눈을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 올해는 꽃봉오리가 많이 맺을 듯 합니다. 자, 햇볕이 반사돼서요. 좀 그렇습니다. 자, 보실까요? 꽃눈입니다. 꽃송이지요. 이제 꽃송이입니다.
어떻게 하면 초록초록하니 오동통하게 반드르하게 이렇게 잘 키웠냐고 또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네, 저는요 여기에다 특별하게 신경 안 쓰고요. 1년에 알비료 2번 주고 또 가끔 어쩌다 한 번입니다. 어쩌다 한 번 쌀뜨물을 끼얹어 줍니다. 쌀뜨물은 숙성시키지 않고 바로 받아서 신선한 그대로 적당량을 줍니다. 큼지막하죠? 그러면 오늘도 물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햇볕이 따끈따끈하게 비추는데요. 자, 물관리는 오늘 하기에는 좀 이른 것 같네요. 오늘은 물관리 하지 않고 그냥 두기로 할게요. 그 대신에 물을 주기보다는 약간의 영양제를 타서 조금 뿌려주기로 할게요. 영양제입니다. 요 자그만 병에 반병에 담겨 있죠. 요 반병 액수에서 제가 약간만 바가지, 물바가지에 반바가지입니다. 물을 반바가지 따랐습니다. 여기에 이 액체를 반만 희석시키기로 하겠습니다. 많이는 아니고요. 많이 너무 독하게 주면은 안 주니만큼 못하죠. 약간만 조금 더. 자, 이렇게 했습니다. 보실까요? 요만큼 남았죠? 반병 남은 액체가 반병 남은 데서 그 양에서 반을 희석시키려고 따랐습니다. 너무 바짝 마른 흙에다가 주는 것보다는 약간의 흙이 약간의 물 주기는 이른데 할 정도로 촉촉함이 남아있을 때 약간만 뿌려주면은 더 좋겠습니다.
제가 폰을 손으로 들었답니다. 왜냐면은요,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했습니다. 요즘에는요, 물주기가 그다지 까다롭지 않죠. 자, 많이 아니고요. 요 정도로 흙이 약간 촉촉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아주 아주요 짙은 녹색으로 아이들이 아주요 예쁘게 잘 요즘에 아주 적응을 잘 하고 있답니다. 조금씩만, 아주 소량으로 조금씩만 주기로 할게요. 한여름이 아니고 지금은 가을이니까 물 주는 것이 그다지 까다롭지 않죠. 그래도 웬만하면은 몸체에 닿지 않게 주는 것이 좋겠지요. 가운데에는 물이 안 갔습니다. 가운데에도 몸체에 닿지 않게 조금만 주어보기로 할게요. 만약에 물 주다가 몸체에 닿다면은 화장지로 가볍게 찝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을 주었습니다. 자, 아까 물 반 바가지 용량에서 그 용량에서 반을 여기에다가 주었습니다. 자, 핀셋으로 화장지를 접어서 이렇게 잡았습니다. 물 닿은 부분에는요, 이렇게 대주기만 해도요, 물이 아주 속성과로 흡수됩니다. 자, 여름에 그 무더운 여름을 극복하고 이렇게 초록하게 성장해주고 있으니까요. 저로서는 너무너무 아이들이 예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줍니다. 물 단 부분에는 이렇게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촉촉하게 물을 줘봤답니다. 꽃봉오리들이요, 맺기 시작하려고요. 마무리 다 하고 이렇게 예쁘게 커졌는데요. 자, 괜찮죠? 자, 삽목한 지 2년 안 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해서 제가 방충망 앞에다가, 저기 보세요. 방충망 앞에다가 여름내 놓고 관리했답니다. 자, 오늘도요, 이렇게 영양제를 물에다가 소량으로 타서 줘봤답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타서 주면요, 뿌리 건강에도 좋고요, 흡수를 빨리 하기 때문이지요. 이 병을 통째로, 자, 보세요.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꽂아주는 것보다는요, 이렇게 화분에 이렇게 꽂아주기보다는 적당량을 물에다가 배합시켜서 이렇게 주어보세요. 아주 확연히 틀립니다. 자, 제가 쌀뜨물 주고 나서 이렇게 또 영양제를 소량으로 줬는데요. 변하는 모습, 잘 성장하는 모습 순간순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자, 오늘도요, 긴 시간 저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 환절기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무조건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 감사합니다.